드라마 화려한 날들의 육 회와 칠 회는 단순히 사건을 나열하는 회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남자가 벼랑 끝으로 추락하는 서사와 한 여자가 새로운 삶의 물결을 타는 서사가 극명하게 대비되는 철저히 분리된 두 개의 운명을 보여주는 예술작품이었죠. 이 두 인물의 이야기는 마치 끊어진 평행선처럼 각자의 길을 걷고 있지만 그 모든 과정은 결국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완성하기 위한 필연적인 단계였답니다. 육 회의 시작은 지혁이 가족이라는 거대한 심판대에 홀로 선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정보아와의 결혼이 파혼으로 끝난 충격보다 그 결혼이 사랑 없는 거래였다는 사실에 더 큰 배신감을 느꼈죠. 우리에게 그렇게까지 실망있냐는 아버지 상철의 외침은 아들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무력함에 대한 통한의 절규였어요. 하지만 지혁은 저도 아버지처럼 가족에게 부족함 없이 살게 해주고 싶었을 뿐이라고 맞섰죠. 이 대사는 단순히 두 부자의 갈등을 넘어 세대가 바뀌어도 반복되는 가장의 무게와 책임감에 대한 씁쓸한 고백이었습니다. 가족들의 차가운 시선과 그를 향한 비난은 그에게 가장 큰 형벌이 되었고 그는 스스로를 고립시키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채 집을 나섰습니다. 지혁의 추락은 곧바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며칠간 허름한 여관방에 갇혀 지냈고 모든 인간관계를 끊기 위해 유심침을 버렸죠. 이 행동은 그의 과거가 이제는 완전히 죽었음을 선언하는 잔혹한 킬링 포인트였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에게 더 깊은 나락을 준비했으니 그것은 바로 정법의 전화 한 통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에게서 위자료를 두둑히 받아내라 고 조언했죠. 지혁은 그 결혼을 가족을 위한 숭고한 희생이라고 스스로를 속여왔지만 보아의 말은 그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돈을 노린 파렴치한 행위로 격하시켜 버렸습니다. 못난 놈이라고 중얼거리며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하는 그의 모습은 사랑도 자존심도 심지어는 삶의 의미마저 잃어버린 한 인간의 처절한 내면을 보여주었네요.
이 모든 고통이 절정에 달했을 때 그는 자신을 혹사시키기 위해 찾아간 곳에서 가장 피하고 싶었던 과거의 그림자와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그가 은호와 함께 봉사활동을 했던 에델 보육원이었죠. 반짝이던 자신을 마주한 지혁은 한없이 초라해졌고 자신을 향한 자책을 외부로 표출하며 싸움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도로 위에서 뒹구는 그의 모습은 지혁이 이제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말 그대로 밑바닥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관전 포인트였죠. 이 장면은 그가 자신의 추악한 현재를 직시하고 진정으로 다시 태어날 준비를 하게 되는 심리적 터닝 포인트가 될 겁니다.
지혁이 자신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을 때 은호는 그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혁의 잠수 소식에 분노를 느꼈지만 그 분노는 자신을 갉아먹는 독이 아니라 미련을 잘라내는 칼날이 되었죠. 그녀가 지혁의 물건들을 모두 버리는 행동은 단순한 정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혁이라는 존재를 자신의 삶에서 완전히 지워버리고 새로운 자신으로 거듭나겠다는 의지를 담은 이별 의식이었답니다. 그녀의 이런 주체적인 선택은 곧 새로운 삶의 시작으로 이어졌어요. 고성희가 제공한 화려한 사무실에서 그녀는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게 되었고 그녀의 삶은 이제 눈부신 성공이라는 새로운 물결을 타기 시작했죠. 그리고 성재가 그녀에게 건넨 진심 어린 고백은 그녀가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복선이었습니다. 성재의 고백은 지혁의 절망과 극명한 대비를 이루며 사랑을 잃고 자신을 버린 남자와 사랑을 얻고 자신을 찾아가는 여자의 엇갈린 운명을 더욱 부각시켰죠. 지혁이 혹독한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질 때 은호는 그와의 모든 추억을 지워버리며 완벽한 이별을 준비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전개될 것 같네요. 이 두 사람의 운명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이 모든 과정은 결국 그들이 다시 만났을 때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관계를 맺게 될 밑거름이 될 겁니다. 지혁의 혹독한 추락은 과연 은호에게 새로운 사랑의 기회를 안겨줄까요? 아니면 이 비극적인 운명의 끈은 결국 그들을 다시 묶어놓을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